남성을 위한 탈모, 성기능 장애치료제는 수많은 제품이 출시되어 이미 포화 상태다. 반대로 여성을 위한 제품은 그동안 못 봤던 것 같은데 곧 출시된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국내 탈모인의 절반가량은 여성이다. 하지만 기존 남성 탈모에 사용되는 피나스트리드, 두타스트리드 성분은 여성이 사용했을 때 기형아를 출산할 수 있는 위험이 있고, 먹는 탈모약과 바르는 탈모약 등 선택지가 다양한 남성에 비해 여성은 바르는 약, 미녹시딜 하나밖에 없다. 제약업계에 따르면 최근 종근당은 여성 탈모 치료제 CKD498의 국내 임상 2상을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승인받았다. 이건 국내에서 시도되는 사실상 유일한 여성 탈모 치료제 임상이다. 지금까지 약이 없었던 것은 그만큼 개발도 어렵다는 뜻이기도 하다. 핵심 성분과 투약 방법, 임상 참여자들의 구성 등 의약품의 대체적 성격을 미루어 짐작해볼 만한 대부분의 정보는 비공개 상태라고 한다. 한편 화이자의 비아그라로 대표되는 남성용 성기능장애 치료제와 유사한 여성용 성욕감퇴 치료제의 국내 도입도 예정돼 있다. 도입 준비 중인 제품은 미국 제약사 팰러틴 테크놀로지스가 개발한 여성 성욕장애 치료제 바이리시인데, 국내에서는 광동제약이 바이리시의 독점 판권을 보유하고 있으며 국내에서 사용하기 위한 가교 임상이 2020년 5월부터 진행 중이다. 바이리시는 일회용 펜타입 피하 주사제로 중추신경계의 멜라노코르틴 수용체에 작용해 성적 반응 및 욕구와 관련된 경로를 활성화시킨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바이리시는 최대 24시간 동안 성욕을 증가시킨 것으로 확인됐다. 지난 18일 바이리시를 개발한 팰러틴에 따르면 2022년에 미국에서 판매된 바이리시 매출은 약 580만 달러, 순수익은 120만 달러를 낸 것으로 집계됐다. 미국에서 바이리시의 수요는 이미 검증된 셈이다. 국내에서도 기혼 여성 48.9%가 성욕 저하 장애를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업계는 다소 보수적인 한국의 성인식 때문에 흥행이 보장된 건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다. 뚜껑을 열어봐야 안다는 입장인데 어쨌든 국내에서 여성의 성문제 치료제 시장은 아직 블루오션이다. 한편 이 소식을 접한 여성들은 성욕이 진짜 없는 편인데 궁금하다. 생각보다 여자들도 성욕으로 고민이 많다 등의 반응을 보였지만 악용될 소지가 있다. 그걸 여자가 살 것 같진 않은데 등의 우려 섞인 댓글들도 보였다. 오늘 핑거 이슈는 여기까지다.